지귀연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룸살롱 접대 의혹이 터졌죠.
예.
네. 사진도 공개가 됐습니다. 사진 다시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?
아 맞다.
예, 이 사진까지 이제 공개가 됐습니다.
예.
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대법원이 이것과 관련해서 감사를 하고요.
예.
이 감사의 신뢰도를 더 높이기 위해서 법원 감사위원회 심의까지 했습니다.
네.
그게 이제 사 개월이 걸린 거예요. 사 개월. 그 사 개월 만에 그 결과가 오늘 나왔는데요.
예.
오늘 그 결과는 징계 여부 보류하겠다가 결과입니다.
와 이게
공수처의 수사 결과를 더 지켜보고 징계 여부는 판단하겠다고 합니다.
예. 뭐야 왜 그런 거야?
근데 이렇게 작은 사건 하나도 이렇게 오래 걸리고 이렇게 판단할 능력도 없는 사람들이 이재명 사건에 대해서는 어떻게 그렇게 이틀 만에 판단을 할 수 있었는지 나는 그걸 다시 한번 또 묻고 싶습니다.
예. 네.
그게 참 나는 이게 어이가 없는 거예요. 이 작은 사건 하나도 판단을 못하고 보류한다잖아.
음.
근데 대한민국 대선과 관련된 이재명 사건에 대해서는 어떻게 그 대법관들이 이틀 만에 판단을 내려?
네.
이상하잖아.
형평성에도 안 맞죠.
이게 말이 안 되잖아.
네.
자, 그러면서도 대법 직무감사관실은 조사 결과에 대해서는 이번에 발표를 했는데요.
예.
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직무 관련성이 없다.